네, 안녕하세요. 데드맨 연출하는 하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설 연휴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게 벌써 찍은 지가 한 2, 3년 돼서 저희가 그 당시에 코로나를 뚫고 정말 힘겹게 찍었는데 그때 관객분들을 과연 이렇게 마스크를 벗고 대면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감히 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순간이 너무나도 감격스럽고요. 이렇게 다시 극장 발걸음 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영화는 범죄 장르 영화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가진 부모님이 물려주신 이름에 대한 가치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하는 마음에서 만든 영화입니다. 여러분 돌아가시는 길에도 그 가치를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조진웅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영화를 보셨습니까? 아, 예, 이 영화를 보신 분들이시구나. 네, 영화가 어떠셨습니까? 아, 예, 감사합니다. 재밌으셨다면은 각종 포털 사이트 평점 10점을 좀, 예. 그리고 재미가 없으셨다 그러면 그냥 가만히, 그렇지. 현명하신 거예요. 네. 혹시 이 데드맨이 개봉을 2월 7일 날 했죠. 한 두 번 보신 분 계십니까? 정말요? 세 번 보신 분은 안 계시겠죠? 세 번을 보셨다고요? 여섯, 이제 그만 봐라. <laughs> 그렇게 많이 볼 영화는 아니야. 어쨌든 6번을 보셨다고요? 6번보다 더 보신 분은 신고할 거예요. <laughs> 이게 저희가 소정의 이 선물을 준비했는데 제 6분 보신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걸음 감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십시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희애입니다. 아, 네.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조진웅 씨 팬 그 남성분.
예!
너무 씩씩해서 혹시 동생, 친동생은 아니시죠?
아닙니다.
<laughs> 우리 조진웅 씨.
탑신자입니다.
네, 우리 조진웅 씨 찐팬이신 것 같은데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영화가 조금 어렵진 않으셨어요? 여기 우리 아버님.
어떠셨어요? 네, 저희 <laughs> 좀 어려우셨죠? 왜냐하면 저희 영화가 어떻게 보면 좀 그것이 알고 싶다. 예, 그런 포맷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왜냐하면 우리 감독님이 이 영화를 준비하면서 실제 이 바지 사장계를 한 5년 동안 취재하면서 정말 막 목숨의 위협을 받을 정도로 그런 협박도 받았고, 그냥 허구만의 얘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전문적인 얘기도 나오고 심각한 얘기도 나와서 좀 그렇게 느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특히 5번, 6번 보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방금 보신 영화에서 국회의원 황의원 역을 맡은 최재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말 많은 설 연휴 영화 중에서 데드맨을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예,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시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공이주 역을 맡은 이수경입니다. 제가 원래 구두를 신고 올라왔었어야 되는데 갈아 신을 시간이 없어서 슬리퍼를 신고 와서 죄송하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보셨죠? 그러면 좋겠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의 귀한 시간 저희 위해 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왕발통 역할을 맡은 배우 최영우입니다. 네, 귀한 설 연휴에 그리고 극장을 찾아와 주셔서 그리고 데드맨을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화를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재관람, 하트까지, 재관람 그리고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저희 배우분들과 감독님이 여러분께 드릴 특별한 선물 가지고 직접 찾아갈 예정인데요. 열렬한 성원 부탁드립니다. 출발해주세요. 네, 아쉽지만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즐거운 명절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조진웅이 형 사랑합니다. 김희애 씨 사랑합니다. 조진웅이 형 화이팅! 롯데 화이팅! 롯데!